안녕하세요. 여우뉴스의 여우입니다. 오늘은 입양하세요. 거지와 부자의 생활 모습은 어떠한지 인터뷰해 보겠습니다. 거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식사는 무엇이에요?
풀떼기 먹으려고요.
아하, 맛있게 드세요. 부자님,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오늘의 식사는 무엇이죠?
오늘은 from Mexico 브리또예요. 맛있겠죠?
거지님, 집을 보여주세요.
여기가 바로 제 집입니다.
아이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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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늑하네요. <laughs> 부자님, 집을 보여주세요.
그나마나 철저해서 함부로 못 들어갈 텐데 제가 이 층만 보여드릴게요. 이 층만.
와우, 번쩍번쩍하군요.
아이, 뭐 이 정도 갖고 그러십니까?
거지님, 내일은 무엇을 하실 거요?
내일은요? 국어입니다.
모레는요?
국어할 겁니다.
아, <laughs> 부자님, 내일은 무엇을 하실 거예요?
내일은 런던이 펜스 사러 갈 거예요.
모레는요?
모레는 하와이로 휴가를 갈 생각이에요. 재밌겠죠?
이렇게 거지와 부자의 생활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그럼 만!
부장님 이제 부자 아니시잖아요. 얼른 제 집에 나가주세요. 나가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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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거지니까. 안녕, 안녕히 계세요.
하하하하하.
쌈배추의 다른 영상은 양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옆에 구독하면 큰 힘이 됩니다. 안 하면 니네 집에 찾아올 거야. 안녕!